안녕하세요, 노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은성입니다.
오늘은 랜덤부스터 쿼트케찰콰틀 레어인 이 랜덤부스터 딱 다섯 개를 딱 들고 구매를 해왔는데요. 이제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그럼 은성이 형아 먼저 뜯어보시죠.
자, 먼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딱 하나만 뜯을 수 있습니다. 과연 레어가 나올지.
자,
줘봐요.
자, 음, 음, 음.
드라이버 먼저 뜯는 거 알죠?
드라이버 먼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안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제 생각에도 디스크가 뭔가 쿼드 캐, 드라이버가 뭐, 드라이버가 뭔가 좀
이상한데요?
독특한 느낌이 나네요. 자, 어!
레어가 나왔습니다!
어! 저 이거 쿼드케찰콰틀 드라이버로 기억을 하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번 까봅시다.
쿼드 케찰 여러분, 쿼드 케찰카틀이 나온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주문시킨 과연 레어 나온 것 같은데요? 이거 디스크인지 레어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레! 나왔어요, 레어!
자,
레어 나왔어요, 첫 방부터!
자, 여러분, 레어 커, 쿼드 케찰카틀이 나, 나왔습니다.
레어 나왔어요, 레어! 우와, 레어 나왔어요! 첫 판! 대단하네요.
아, 운이 정말 좋네요. 첫 판, 첫 번째 깔 때부터 레어를 얻다니.
맞죠? 제가, 제가 주문시킨 게 저희 형은 기대를 안 하고 있, 있었죠?
네, 기, 레어 나올 거라고는 솔직히 뭐 기대 많이 안 했어요.
근데 우리가 운이 완전 좋네요, 오늘. 쿼트케찰콰틀 주세요. 또 레어 나오면 어떡하죠?
야, 이거 오늘 운이 엄청 좋은데요?
맞아요. 제가 주문시킨 게 제가 저는 금손인가 봐요.
저 근데 제가 뽑은 겁니다만.
근데 저는 주문을 시켰습니다.
자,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이게 쿼드 케찰카틀 디스크입니다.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트케찰콰틀. 스티커는 나중에 붙이고요. 저, 저는 이 네 개를 다 뜯겠습니다. 아, 싫어.
자, 쿼드케찰콰틀 첫 방, 첫 방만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저, 우, 저랑 은성이 형이 이번에는 안 나왔어요.
자, 이번엔 나올까요?
이번에는 완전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전 이번엔
안 나왔을 걸로 예상해요, 저는. 저는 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운이 엄청, 엄청 좋네요, 여러분.
가 아닙니다. 느낌만 봐도 알,
자, 한번 뜯어, 뜯어보시죠.
이, 이 세 개를 제가 다 깔 겁니다. 버버이 아니잖아요.
아, 좀 다른, 좀, 다른 드라이, 좀 다른, 이런 드라이버가 나왔네요.
이 얘인데요, 얘?
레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얘예요, 얘. 얘예요. 여기 딱 박스에 보이잖아요.
제 동생 말로는 요 베이 같다고 함, 요 베이 같다고 합니다.
마, 맞는 것 같아요. 딱 보니까 맞아요. 맞죠? 다크 데스 사이저.
네. 자, 다크 데스 사이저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좋은 거네요.
자, 얘, 얘 예상 밖, 밖, 밖으로 다른, 다른 베이가 나왔네요.
이거, 이 세 개, 이 세 개 중에서 제가 다 뜯을 건데 뭐가 나올까요?
전 연속으로 쿼드 캐찰, 전 연속으로 쿼드 케찰카틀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 나, 나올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첫 판부터 쿼드 케찰카톨. 첫 판부터 레어로 뽑다니 완전 운이 좋은데요?
자,
그다음 스티커 뜯어야지, 스티커.
다크 데스 사이어입니다.
스티커.
디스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레이어는 또 이렇게 생겼고요.
다크 데스 사이저. 그 다음, 그 다음 겁니다. 스티커 어디 갔죠?
자, 스티커는 여, 여기 두 개 다 있어요. 자, 그 다음 랜덤부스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직 저한테는 기회가 두 번 남았거든요. 저희 형은 레어를 뽑았으니 이제 안 뽑아도 돼요.
어, 근데 저 레어가 또 나왔으면 뭐 좀 좋겠습니다.
레어가 또 안 나올 걸로 예상해요, 저는. 똑같은 드라이버가 나오면 대박이겠지만 저는 그렇게 안, 안 예상해요. 이번에도 아닌 것 같은데요. 드라이버 먼저.
오, 시청자분들한테 제대로 보여줘.
이거 왠지 어이 다크 데스 사이저.
네, 또, 동, 제, 은유리는 또 다, 자, 다크데스 사이저 같다고 하는데, 드라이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잖아요. 봐봐요.
뭐, 그렇긴 한데, 똑같은 게 중복으로 나올까요?
봐봐요. 저기 여기 파란 데스 사이즈 있, 있잖아요.
그렇긴 한데,
딱 이거 느낌 왔습니다. 이거 딱 다크 데스 사이저예요. 뭐죠 이거?
어,
쿼트 케찰카틀이랑 좀 비슷한.
그, 쿼트 케찰콰틀 디스크랑 색만, 색만 다르고 똑같은 디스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 와일드 와이번이네요.
동, 동생분께서, 자, 은, 은유리는 와일드 와이번 같다고, 같, 같다고 했습니다.
와일드 와이번. 와일드 와이번인지 한번 확인해보죠. 제 예상이 맞네요. 와일드 와이번.
자, 와일드 와이번 레어입니다. 자, 와일드 와이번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스티커는 스티커는 여기요. 다음
자, 그 다음 남, 그 다음 남은 두 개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어 쿼드 케찰카틀. 이거 얼마나 셀지 한, 얼마나 셀지 궁금한데요.
렉,
배, 배틀, 스크리건 레퀴엠이랑 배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스티커는 놔두고요. 아, 이거는 뭐지?
자, 이런 드라이버가 나왔습니다. 과연 뭘까요?
홀리 홀로도스네요. 맞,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은, 은유리는 홀리 홀로도스 같, 같다고 했습니다.
홀, 얘 빨강색이에요, 얘. 얘 빨강색 버전.
자, 뭐가 나올까요?
홀리 홀로도스겠죠. 제 예상이 틀리지, 틀린 적은 없습니다.
자,
예?
이런 디스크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홀리 홀로도스 레어일까요? 제 예상이 맞을까요? 맞습니다. 제 예상이 맞...
자, 홀리 홀로도스입니다. 레어는 이렇게 생겼고요.
저는 레어가 안 나올까봐 기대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홀리 홀로도스.
자, 그 다음 마지막 한 팩 남았습니다.
마지막 딱 한 팩
아, 이건 정면으로.
까보도록 할게요.
어?
어, 이거 설마 홀리 홀로더스, 아, 쿼드 케찰 카틀인 것 같습니다.
이거 설마?
자,
설마?
설마 진짜 쿼드 케찰 카틀 똑같은 건가요? 네! 아까, 아까랑 그 똑같은 드라이버가 나왔습니다.
야!
자, 아까랑 또 똑같은 디스크입니다. 정말 야, 쿼드 퀘, 쿼드 케찰 카틀 또 나온 걸까요?
레어! 레어 나왔어요, 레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네, 또 쿼드 케찰 카틀이 나왔습니다. 어, 중복이긴 한데 레어를 두 개가 두 레어 두 개가 생겨서 좀 기쁘네요.
이거 제, 이거 다 제 겁니다. 헤이코드 카드. 코드 케찰 카툴이 두 개나 생겨서 기분이 좋네요. 그럼 스티커 바로 붙여볼게요.
자, 쿼드 케찰 카틀 대 쿼드 케찰 카틀 한번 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먼저 붙여야죠.
자, 스티커 나중에 붙여. 자, 스틱
스티커는 나중에 붙이고
쿼드 케찰 카틀 대 쿼드 케찰 카틀 배틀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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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줘야지. Go go. 아니 여기 여기 여기서 자 배틀 한번 보시죠.
꺾어
Go go go.
배틀 한번 보시죠.
여러분 보시죠.
Go go go!
고고고. 코드 케찰 카툴 코드 케찰 카툴
쿼드 케찰 같을 때 쿼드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쓰리. 자, 잠깐만요. 아, 어, 이게 왜 안 나가지? 이상하다. 아, 됐다.
고.
제 쿼드, 쿼드 케찰 카틀이 오버 피니시로 이겼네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